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프로젝트의 총 음악 작곡 편곡을 맡은 이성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프로젝트의 작사를 맡은 김그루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지금 곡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이제 가사를 조금 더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아, 네. 일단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용이 뭔가 좀 일상을 벗어나서 주변에서 즐거운 일들을 좀 찾아보고 뭐 취미를 즐기고 희망찬 일들을 기대해보자 뭐 이런 내용으로 써달라고 하셔서 뭐 조금 이렇게 생각해 주신 게 있나요?
음, 음. 아, 저는 이제 처음 떠올린 거는 어릴 때 기억이나 지금 가지고 있는 기억들을 좀 버리는 건 어떨까? 아니면 다 그냥 멈춰두고 약간 몸을 맡기는 느낌?
음,
예, 예.
음,
그냥 여행이든 리듬이든 뭐 음악이든.
음.